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최근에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었거든요. 이제 조금 얇게 입을 수 있나? 이제 환절기인가 싶어가지고 옷장을 봤는데 제가 또 환절기에 입기 좋아하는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좀 딱 달라붙는 쫄티를 입고 겉에 뭐 아우터를 걸쳐준다든지 가디건 하나 들고 나가든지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아니면 봄에도 이렇게 딱 달라붙는 핏되는 티를 되게 잘 입는데 사도 사도 자꾸 없어지고 입을 게 없는 게 기본 아이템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환절기를 위해서 구매한 이 쫄티들, 기본 티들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앉은 것만 찍고 여기까지만 찍잖아요. 그래서 제 체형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가슴이 바스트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바스트에 비해 좀 허리가 들어가 보여요. 어디서든 피팅을 해도 넉넉한 옷 입고 갔다가 좀 딱 달라붙는 옷 입고 나오면은 매장 언니들이나 뭐 엄마나 같이 간 사람들이나 이런 거 입어야지 이렇게 많이 말해주고 슬림핏이라고 하죠. 그런 핏이 좀 잘 받는 상체라고 생각을 해요. 선이 많을수록 커브가 많을수록 슬림핏, 딱 달라붙는 핏 입으면 더 예쁘거든요. 저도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 나대나? 싶어가지고 안 입었었어요. 원래 어릴 때는 사람이 막 움츠려 있을 때는 오히려 가슴을 펴고 어깨를 펴고 다녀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척추측만증 와요, 안 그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지그재그부터 제가 너무 좋아했던 자라까지 있습니다. 가봅시다. 먼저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요거는 어텀이라는 브랜드의 기본 티예요. 골지 티인데 이렇게 펀칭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유튜브 세상에서도 많이 보이는 그런 아이템인데 저도 궁금해서 살까 말까 하다가 구매를 세 가지나 다 해버렸어요. 화이트, 그레이, 블랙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입으니까 가슴 부분에 펀칭 이 부분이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길이가 생각보다 엄청 길진 않았어요. 전 기본템들은 좀 길이가 긴 거를 선호를 하는데 통 기장이 그렇게 길진 않았지만 엄마 이거 입은 거 보더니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무난한 기본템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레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블랙은 입으니까 조금 더 이 펀칭 디테일이 <laughs> 가슴 부분에 더 늘어나는 게 보여가지고 좀 웃기더라고요, 저는. 근데 또 뭐 남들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기도. 지그재그에서 구매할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어텀 자체 제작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어텀의 자체 제작 제품을 진짜 잘 입거든요. 다른 또 여기에 슬림핏의 V라인의 니트? 골지 제품도 잘 입고 있어요. 그것도 스테디셀러던데 어텀은 제가 기본템 구매할 때 너무너무 애용을 하고 있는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아직 배송이 안 왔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인터넷 쇼핑몰이 모코블링이에요. 모코블링에서 수영복도 구매하고 전에 니트도 막 많이 샀던 거 영상에 담았었는데 모코블링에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골지 그런 기본 티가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무난하게 잘 입는 컬러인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를 구매했고 제가 목이 짧아서 살짝 넥 라인이 파여있는 걸 선호하거든요. 어텀 제품은 U-neck이어서 살짝 답답한 감이 있긴 한데 이거는 살짝 파여있고 여기에 단추 디테일까지 있어가지고 좀 귀엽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 같았어요. 아 맞다. 어텀에서도 제가 또 하나 구매를 했는데 브론 니트 가디건 이 제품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배송이 아직 안 왔거든요. 제가 이런 니트 가디건 구매를 할 때 단추가 벌어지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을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까다롭게 보고 구매를 하는데 이건 단추 사이가 굉장히 촘촘해서 벌어지지도 않을 것 같고 기장도 얘는 좀 길더라고요. 펀칭 기본템보다 이 아이를 좀 더 잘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좀 파져 있는 넥라인이기도 해서 제가 좀 최근에 빠진 이런 기본 골지티, 딱 달라붙는 티 맛집 발견했어요. 바로 에즈온. 에즈온은 카리나님이 애용하시는 브랜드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저도 궁금했는데 그녀의 핏과 나의 핏은 너무 다를 거고 내 몸뚱아리가 들어갈까라는 걱정부터 했었는데 이번에 세일을 해가지고 제가 원래 이 제품만 먼저 구매를 해봤어요. 블랙 버튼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이게 또 살짝 파여진 이런 골지 티셔츠인데요. 블랙 버튼이 이렇게 소매에도 들어가 있는 게 되게 포인트가 되고 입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넥라인이 살짝 좀 깊이 파여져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안에 이너를 포인트 되는 거 입어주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핏도 예쁘고 되게 캐주얼한데 디테일이 많아가지고 좀 힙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구매하고 마음에 들어서 이 블랙 컬러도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하고 다니는 게 굉장히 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세고 좀 뭐랄까요? 포인트가 많고 액세서리도 이렇게 볼드한 거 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옷은 생각보다 좀 차분하게 <laughs> 아닌가? 차분하게 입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블랙을 진짜 잘 입는데 저는 이렇게 뒤에 스티치 포인트가 있거든요. 블랙이 훨씬 더 잘 보이는데 뒤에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간 게 아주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 옷. <laughs> 핏도 딱 딱 붙게 예쁘게 붙으면서 트레이닝 바지 위에 입어도 너무 예쁘고 제가 그냥 이 마실 나가거나 그냥 진짜 편하게 캐주얼하게 나갈 때 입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제품인데 또 너무 후줄근하진 않아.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기본템은 저에게 맞고 핏이 예쁜 그런 아이를 발견하는 게 꽤 어렵잖아요, 체형마다. 그래서 마음에 들면 거의 깔별로 쟁입니다. 얘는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해봤던 거거든요. 이게 한 2만 원밖에 안 했어요. 얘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무슨 색이지? 헤베이지? 그런 느낌인데 여기에 이렇게 Made with Love by As On 이라고 써있고요. 뭐 써있는지도 은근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얘는 근데 생각보다 길이가 꽤 짧아요. 입으면은 좀 거의 크롭 같이 올라가 버려가지고 얘가 원단이 좀 답답해요. 갑갑해요. 제가 팔뚝에도 살이 좀 있는 편이어서 팔뚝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어려운 원단들이 있는데 얘는 굉장히 뺑뺑하게 몸에 착 감기는, 두껍지도 않은데 또 엄청 얇지도 않거든요. 원단이 주는 힘이 세가지고 처음에는 불편했는데 또 두세 번 입어주니까 조금 늘어난 건지 익숙해진 건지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얘는 좀 짧아서 저도 레이어드 안에 이너 입고 입어주고 있고요. 생각보단 사이즈가 저한테 굉장히 딱 맞았다 싶은 그런 티입니다. 에즈온이 괜찮아서 저도 좀 더 애용을 하려고요. 아, 나 다른 디자인인 줄 알고 샀는데 이거 세 개 다 비슷한 디자인이었네. <laughs> 배드블러드는 아시죠, 여러분? 굉장히 힙한 언니들이 딱 생각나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배드블러드 하면은 그 라치카 가비님이 엄청 생각나는 브랜드예요. 실제로 자주 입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이런 딱 붙는 티셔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딱 붙는 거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브랜드예요. 근데 얘는 좀 another level로 엄청 착 감겨요. 진짜 내 피부같이 착 감기는 <laughs> 애들이에요. 원단 자체도 굉장히 얇고 후들후들해요. 이거 보세요. 이 좁은 팔 안에 내 팔을 낑겨 넣으려면 진짜 쫙 달라붙을 수밖에 없고 이 텐션감이 <laughs> 엄청 고무고무 아니냐고 라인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그런 옷이거든요. 그래도 이런 거 입고 밑에 쫙 달라붙는 거 입어줘도 섹시하고요. 뭔가 멋쟁이가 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애용하는데 그리고 저는 자수가 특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프린팅보다 특히 이런 슬림핏 애들은 자수가 들어가 있는 게 좋아요. 프린팅이 돼 있으면 내 몸이 늘어난 부분에 프린팅도 같이 늘어나는 게 저는 싫더라고요. 저는 차콜색 구매했고 뒤에도 이렇게 배드블러드라고 자수가 들어가 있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은근 이렇게 포인트 디테일이 있는 게 좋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블랙이 결국 손에 자주 가더라고요. 이 블랙은 딱 붙게 입어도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밝은 색 입은 것보다. 특히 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좀 밝은 아이들을 입으려고 하는데 그냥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는 저는 거의 대부분 블랙을 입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laughs> 됩니다. 여기에 또 스트라이프 들어간 게 있더라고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 뭔가 그냥 스트라이프 들어간 것만으로도 덜 무서워 보이는, 덜 힙해 보이는데 좀 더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고 얘도 텐션감 미쳤거든요. 고무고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무고무. 힘이 진짜 미쳤다니까요. 이게 <laughs> 너무 그리고 또 좋은 게 이 배드블러드는 기장이, 팔 기장이 진짜 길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와가지고 슬림한 애들은 이렇게 짧으면은 참 내복 같아 버려요. 근데 이렇게 살짝 길어서 내 손을 살짝 수줍은 포인트 아시죠? <laughs> 수줍게 이렇게 약간 가리고 다니면 더 멋쟁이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텀 아이들은 좀 팔 기장이 그냥 정상이었어요. 근데 얘는 좀 길게 나와서 조금 더 멋쟁이처럼 그런 디테일로 입을 수 있다. 아주 좋아요. 딱 붙는 거 좋아하시고 좀 칙칙한 색깔, 어두운 색깔 많아서 좋고 진짜 이 몸에 딱 달라붙어요. 계속 좀 칙칙하고 쫄쫄이만 보여드렸으니까 봄을 약간 기다리고 봄 문 앞에 살짝 가있는 느낌으로 구매한 자라템들이 있거든요. 자라를 제가 참 좋아했어요. 그죠? 살짝 식은 게 가격도 참 높아졌고요. 뭐 대부분 다 높아졌지만 그리고 처음에 원래 자라는 거의 외국인 모델만 많이 쓰고 뭔가 한국 감성이랑 먼 스파 브랜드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좀 인스타그램 같은 그런 화보샷이라고 해야 되나? 이미지샷이 많아가지고 다시 또 요즘 흥미롭게 아주 다시 보고 있습니다. 자라에서 요 니트 구매했어요. 니트 맛집이잖아요. 자라는 아시죠? 끼쟁이더라고요. 얘도 카라 니트이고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었어요. 얘가 좀 작게 나왔다고 자라 사이즈 선택할 때 보시면 요건 좀 작게 나왔습니다. 요건 좀 크게 나왔습니다. 이거 알려주잖아요. 이거 좀 작게 나왔다 해서 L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넉넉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 되었어요. M 사이즈였으면 좀 뭔가 애매하게 꼈을 것 같아요. 도톰한 원단이어서 약간 넉넉하게 귀엽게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핏은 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디테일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소매에도 그레이로 살짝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이 카라에도 이런 배색 들어가 있는 게 귀여웠고 전체적으로 컬러는 네이비 같아요.
그죠? 좀 더 날이 풀리고 완연한 봄이 가기 직전에 단독으로 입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번 자라 쇼핑을 제가 다 성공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얘는 스트라이프 가디건입니다. 제가 스트라이프 원래 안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럭비 티셔츠가 유행한 이후로부터 스트라이프가 좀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 택도 안 뗐네. 아직 안 입어가지고. 지금부터 이너처럼 입어도 얘는 귀여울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컬러가 엄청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누리끼리한 베이지? 밝은 베이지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 두 컬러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뭔가 초코가 믹스된 구구콩 같은 느낌. 그래서 얘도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L 사이즈 구매했어요. 이거는 뭔가 핏되게 입으면 안 예쁠 것 같고 좀 넉넉히 입고 싶어가지고 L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핏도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또 하나 가디건을 샀어요. <laughs> 얘야말로 진짜 완연한 봄 느낌이다. 그죠? 제가 원래 이런 컬러를 잘 안 사는데 영상 찍을 때는 너무 블랙만 입으면 좀 그래 보이고, 그리고 저도 가끔 컬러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있거든요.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가 원래 그레이 색상으로 있는 디자인이에요. 프릴 디테일이 잔뜩 있는 가디건인데 원래 그레이 컬러로 살까 하다가 제가 그레이 가디건 니트가 너무 많은 거예요. 다른 컬러로 예쁜 게 나오면 이 디자인으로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랑이가 나왔는데 너무 귀여운 거죠. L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전 자라 가디건은 거의 L 사이즈로 많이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아래까지 프릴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땡한 노랑이 아니라 약간 파스텔기가 있어가지고 노랑이나 이런 채도가 어려운 저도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안 붙는 것 같지도 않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블라우스 보여드릴게요. 자라의 이 블라우스인데요. 자라에 이런 재질이 많은 거 아세요, 여러분? 약간 이렇게 lacy하면서 해외에서 자주 입을 것 같은 느낌의 블라우스. 뭔지 알죠? 약간 해외 해변이나 유럽 자라 들어갔는데 이런 블라우스 짱 많아. 그 커튼 같은 재질? 이 속 이불 같은 재질에 이런 lacy하고 약간 시골틱한 아틀란티스의 할머니가 입을 것 같은 할머니스러운 무드도 제가 참 좋아해요. 가디건 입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고민하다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디테일들도 다 너무 예쁘고요. 밑에 살짝 허리를 잡아줄 수 있는 끈 디테일도 있습니다. 이 컬러는 뭐 되게 무난한 살짝 누리끼리한 그런 아이보리 컬러인데 사이즈가 작게 나왔다고 떴던 것 같아요. 제가 사이즈 고를 때. 그래서 XL로 구매를 했거든요. 딱 달라붙게 입기도 싫었고 약간 넉넉하게 입고 싶었어요. 너무 오버핏은 싫었고 그래서 XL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은 선택이었다. 이 소매에도 디테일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레이스에 단추까지 너무 귀엽잖아요. 이런 건 근데 때가 잘 탈 수 있어가지고 거의 한 철 입고 끝내지만 계속 사게 돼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 자라 쇼핑 진짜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또 입고 있고 블랙 컬러로도 하나 더 구매한 보트넥의 이런 티셔츠예요. 자라에서 이런 롱 슬리브 기본템을 간간히 좀 자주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목이 짧으니까 이렇게 넓게 넥라인이 파여있고 좀 넥라인이 아래로 내려간 걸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렇고 골지로 몸에 쫙 달라붙는 그런 소재이거든요. 얘는 grayish한 컬러인데 되게 딱 달라붙다 보니까 밝은 컬러라 약간 부담스럽 같긴 해요. 근데 또 아래에 좀 넉넉한 와이드한 진 입고 입어주면 이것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블랙 컬러로도 또 하나 구매해서 휘뚤마뚤 이거야말로 진짜 그냥 기본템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 2만 원대여서 가격도 진짜 저렴해요. 저는 기본템들은 거의 저렴한 아이들을 많이 사거든요. 오래 입기 힘들어지더라고요. 기본템은 아무래도 저렴한 스파 브랜드나 지그재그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 자라도 기본템들은 아직까지 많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좀 파밍을 열심히 하고 잘 찾아봐가지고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어깨 라인 이렇게 떨어지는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살짝 슬림핏의 기본템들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저처럼 상체에 좀 굴곡이 있으셔서 어떤 기본템 사야 하는지 고민하셨던 분들이나 딱 달라붙는 슬림핏 입문하고 싶었다, 이번 환절기에 입고 싶다 하셨던 분들이 꼭 한번 try try 해보시면 좋겠고 여러분의 기본템 맛집 좋아하시는 브랜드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마음에 드셨던 옷도 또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